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최상급 각인 장비상자 천 개 오픈 영상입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전에 영상을 두 번 정도 올린 적이 있긴 한데 각인 장비 상자가 모으는데 한 세네 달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통 세 달 간격으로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모아왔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원거리 캐릭의 오백 개 가량, 그리고 근거리 캐릭의 최상급 각상 오백 개 가량 이렇게 오픈해 볼 거고요. 영웅템 나올 때까지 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하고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오고 영상이 마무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총사 캐릭부터 가보겠습니다. 총사 캐릭은 사백구십오 개예요. 근거리에서 오백오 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아니, 최상각 깔 바에는 이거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컬렉템, 우리 빛나는 각인 장비 상자 하는 게 낫지 않냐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맞는 말씀이세요. 이제 본계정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부계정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재료 캐는 캐릭이라서 뭐 사냥터를 업그레이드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최상급 각인 장비 상자, 머미로드 왕감, 마스터피스 라이플 나오고요. 뭐 이거는 거의 못 먹는다 봐야 되고, 이제 영웅이 나올 확률이 전부 다 합쳐서 영 점 영영삼 퍼센트예요. 은날, 수호가더, 사이아 반지, 타이탄 벨트, 악망 라이플, 해방의 라이플 있는데, 사실 이제 총사 기준으로 뭐 사이아 반지나 뭐 은날만 나와줘도 굉장히 좋죠. 한번 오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나와도 사실 좋고. 자, 일단 제가 슬롯이 많이 없어서 이십 개씩 가볼게요. 오늘은 나올 수 있겠지. 가보자. 일단은 올 녹템 두 번째. 오, 희귀 두 개 연속. 자, 세 번째. 오, 희귀 두 개. 희귀가 중요한 게 아닌데. 그런데 세 달 전인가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여기서 영웅템을 드신 분이 계시다고 확인하셨거든? 어우, 깜짝이야. 아우, 해방의 라이플 나온 줄 알았네. 트리스탄 라이플이고요. 신간의 망토고요. 어, 깜짝 놀랐어요. 어, 둠블레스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구까지 한번 도전해봐야죠. 뜰 것 같기도 하면서 신간 망토랑 원행 슈즈. 자, 영웅 한 번 더. 민자 한 번만 주세요. 어, 역시나 안 줍니다. 삼백 개가량 남았는데, 아, 그래도 희귀템은 잘 나와. 삼백 개 안에 나올 수 있었지. 또 희귀템 두 개. 어, 희귀템은 그래도 하나씩은 계속 주네요. 절반 정도 지나갑니다. 또 희귀, 오, 통찰. 통찰은 이따 강화를 한번 해봐야죠. 음, 녹템이고요. 올 녹템. 아, 오, 희귀템 세 개. 아, 이거 희귀템을 좋아하면 안 되는데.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저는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혹시 영웅템이 나오면요, 여기 위에 또 뜨나요? 공지가? 드신 분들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은망이고요. 어, 녹템입니다. 예, 남은 개수 백 개가량 남았어요. 어, 둔불 하나 더 나왔고요. 어차피 둔불 뭐 굿 띄워야 되니까. 어, 민부의 신간의 부추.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어, 둔불이랑 신간의 로브. 이게 한두 개씩 해갖고 짤짤이로 드신 분 계시다고 저번에 그랬는데 짤짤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짤짤이로 하면요 이 영상 시간이 너무 길어진단 말이죠. 자, 오픈핑거 글러브. 마지막 열다섯 개만 짤짤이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 끝나고 이제 바로 근거리 캐릭 갑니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아쉽게도 총사 캐릭, 원거리 캐릭에서는 뭐 희귀템만 나왔고요. 이렇게 사백구십오 개 최상급 각성 마무리합니다. 일단은 파템이 몇 개 나왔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파템을 보게 되면요, 어, 파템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자, 한 줄에 여덟 칸이죠. 총 위로 네 칸, 사십팔에 삼십이에 서른세 개 나왔네요. 야, 파템 봐라. 이거 솔직히 강화하는 것도 일이네요. 뭐 컬렉하는 것도 일이고요. 자, 일단 아쉽게도 일단 원거리 쪽은 영웅템이 하나도 안 나왔고요. 이제 근거리 캐릭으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근거리 캐릭은 아까 사백구십오 개였으니까 여기서 오백오 개 제작해보겠습니다. 뭐 제작하면은, 어, 잠깐만, 이게 아데나로 해야죠. 오백팔십 개 되는데 그냥 딱 맞춰서 오백오 개 진행할게요. 천 개 딱 맞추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선 좀 나오자. 이제 그만 나올 때도 됐거든요. 솔직히 이거 각상 모으려고 일부러 각상 나온 데서 돌리는 것도 보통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먹어보고 싶어. 근데 오늘도 안 나온다? 또 모아야죠. 나올 때까지 갑니다. 드신 분들은 정말 이거 어떻게 드실까? 자, 오백오 개. 자, 일단 보게 되면은 샌드웜 가더, 고대 신의 창, 거대 여왕의 금빛 날개, 수호의 가더, 아누비스 반지, 타이탄 벨트, 악마왕의 창, 악마왕의 한손검. 뭐 희귀템 여기서 나오는 거는 좋은 거 나와봤자 뭐, 음, 딱히 없죠. 솔직히 요즘은 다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나오기를 열 개씩 가야 되나? 자, 일단 이십 개 가볼게요. 어차피 이십 개 출발했으니까 이십 개 먼저 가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꿀게요. 자, 첫 번째부터 갑니다. 희귀 두 개, 희귀 세 개. 내가 희귀가 원하는 게 아니야. 어, 희귀 하나. 메일브레이커 참 잘 나오죠. 무관의 방패까지. 사실 여기 수호가드로 날려먹어서 수호의 가드도 필요하긴 한데 약창도 필요하고 뭐 나오길 기대하면서. 자, 녹템 올 희귀 하나. 음, 오, 무관의 장검 열 개씩 한번 가볼게요. 짤짤이가 맞나? 안 나오고요. 없고요. 어, 희귀 두 개.
없고, 없고, 어, 희귀 하나. 역시 희귀 하나. 계속 가보시죠. 열 개씩. 어, 무관 하나. 나와라 영웅. 줄 수 있잖아. 나오세요. 아, 역시 쉽지가 않네요. 그냥 이십 개씩 다시 가겠습니다. 이십 개가 나온 것 같아요. 어, 무관 나와라. 어, 희귀 세 개. 아니, 영웅 주세요. 어우, 깜짝이야. 태배. 어, 태배 나오는 거 처음 보네. 아, 수호의 가드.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자, 이제 백 개가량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모르니까 한번 쭉 가볼게요. 어, 또 희귀 두 개. 그런데 여기 영웅을 따서 여기 전설 드신 분도 저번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아, 이거 전설 여기서 드시면 어떤 기분일까? 자, 완력의 부츠. 근데 저게 나올 확률이 있긴 있나요? 자, 마지막 사십 개 이제 남았습니다. 마지막 사십오 개. 아, 세 개씩 짤짤이랑 가볼게요. 이제 쫙 눌러보자. 어, 막 희귀도 나오고 거의 고급이긴 하지만 마지막! 아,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역시 오늘도 천 개, 최상급각상 천 개. 와, 이런 모으는 데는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끝나버리네. 제가 희귀 몇 개 먹었는가 정리 한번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일단 희귀 개수를 보기 전에 앞서서 이거 낡은 완력의 티셔츠 다들 아시죠? 컬렉템. 이게 사실 하나만 필요한데 띄우다 보니까 또 일곱 개가 아니, 아, 일곱 개가 아니죠? 세 개나 떠버렸네요. 이거 나중에 육까지 태워서 힘 하나 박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어, 메일 브레이커도 하나 띄워놨습니다. 구짜리 하나 필요했는데 근댐이 하나 필요해서 여기다 좀 박아놓도록 하고요. 솔직히 엠피는 큰 의미 없죠. 이거는 이제 제작해서 해야죠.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음, 오짜리 체력 가드도 솔-, 솔직히 필요가 없는데 그냥 한번 심심해서 강화 한번 해봤는데 떴어요. 뭐 앞에 강한 영상은 제가 볼 때 그대로 편집 안 하며, 안 하고 올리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희귀는 여기서 총 스물일곱 개 먹었네요. 아, 최상급 각상 천 개 모으는 데는 진짜 오래 걸렸는데 사라지는 거는 아, 금방 사라집니다. 아쉽게도 리세장인 이번에도 최상급 각상 천 개로 영웅템 하나 먹어보지도 못했고요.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올 때까지 갑니다. 아, 이거 안 되겠어요. 뭔가 멘징이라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까보자. 자, 이거는 음, 하급 아틀란티스 이거라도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희귀템이라도 뭔가 멘징이라도 하자. 자, 안 나왔고요. 상급 열 개. 오, 천재 하나 나왔어요. 그 다음 또 뭐 있죠? 잠시만요. 어, 여기 있습니다. 하급 쿠굴간. 한 번에 까고 싶은데 인벤 자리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한 번에 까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갑니다. 다섯 개. 아우, 안 나왔고요. 자, 이번에 오시리스 가봅시다. 오시리스.
솔직히 하급은 기대 안 해요. 상급 사십육 개, 열 개씩 가보자. 가자, 첫 번째. 아데나. 어, 아데나 좋구요. 아데나 좋구요. 하나도 안 좋아해 사실. 자, 여섯 개. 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데나 지금 이억이나 있는데 아데나 더 벌어갑니다. 어, 역시 멘징이 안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들께 저는 또 약속을 지킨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도 그렇고 저저번 영상에서도 나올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했는데 저는 정말 나올 때까지 가고 있고요. 언젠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리니지M 망할 때까지, 혹은 제가 리니지M 접을 때까지, 영웅템 나올 때까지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